하박국 3장 1, 2절 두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하박국 3장 1절과 2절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약 1303쪽쯤 됩니다. 시작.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아멘. 할렐루야. 네, 우리 좌우로 앞뒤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우리 그런 말이 있죠. 우스개 얘기인데요. 예수님이 재림하시면 언제 올 가능성이 높느냐라고 할 때 수요일 비가 억수같이 내리는 날 <laughs> 오실 가능성이 높다고 했습니다. 오늘 오후 내내 비가 많이 와서 아유, 오늘 수요일에 얼마나 많이 나오실까 했는데 좀 꽉 차게 <laughs> 좀 나오셨습니다. 예, 또 가정에서 예배 드리시는 분들도 환영하고요. 오늘 하박국 이제 7번째 시간인데 오늘은 중등부를 섬기고 계신 박신형 전도사님 말씀 전하실 텐데요. 박신형 전도사님은 이제 총신대 신대원 1학년 학생입니다. 그래서 학업도 잘 감당하고 또 우리 중등부 사역도 잘 할 수 있도록 또 늘 우리 성도님들께서 사랑을 가지고 더 많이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하박국의 고백과 간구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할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이 굉장히 짧아서 함께 봉독하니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한 번만 더 한 목소리로 말씀을 한번 봉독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1절, 2절 두 절밖에 안 되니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기오놋에 맞춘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아멘. 비가 정말 많이 오는데 오시는데 혹시 어려움은 없으셨나요? 저 오는데 정말 신발이랑 바지가 다 젖어가지고 정말 혼났습니다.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 날에도 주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배 자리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 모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에 통하여서 하나님을 풍성하게 경험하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학창 시절에 굉장히 엄격한 고등학교를 다녔습니다. 기숙사 학교였고 기독교 학교였는데요. 여기가 여느 대안학교와 마찬가지로 이제 밤에 점호라는 걸 해요. 군대처럼. 그래서 이제 몇 명이 있나, 혹시 사라진 아이는 없나 이렇게 점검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다 취침 시간이 됐으니까 방으로 들어가라 이렇게 안내를 하십니다. 그래서 그 취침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그 방을 나오는 거, 뭐 물을 마시러 가는 거, 뭐 야식을 먹는 거 이런 건 정말 꿈도 꿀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이들이 아무래도 조금씩 이렇게 학교 생활이 적응이 되고 학년이 차오르다 보니까 학교 생활이 좀 익숙해지고 조금씩 요령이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밤에 이렇게 몰래 선생님 몰래 뭘 먹으러 나가기도 하고 뜨거운 물을 받아와서 막 라면을 먹기도 하고, 저는 그 당시에 기숙사 임원이었어가지고 그 아이들의 그 기숙사 생활을 이제 점검하고 이렇게 잘 지킬 수 있도록 룰을 지키도록 이렇게 지도하는 학생 중에 기숙사 임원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융통성도 없고 앞뒤가 꽉 막혀가지고 저는 그런 거를 전혀 봐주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막 몰래 몰래 선생님 몰래 막 가는 아이들 막 저를 마주치면 한 번만 먹게 해달라고 막 이렇게 부탁해도 절대 안 된다 하고 막았고, 몰래 숨어서 먹는 아이들을 저는 다 잡았어요. 잡아가지고 너 벌점이야, 너 벌점 1점이야 이렇게 아이들한테 벌점을 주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아이들이 너도 먹으면 되지 왜 그러느냐, 왜 이렇게 융통성이 없느냐 이러면서 뭐라고 하기도 하고 되게 언성이 높아지면서 기분이 상하는 일들도 종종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점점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안 먹는 아이들이 적을 정도로 아이들이 이제 2학년, 3학년 하면서 다 숨어서 먹고 몰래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안 먹고 있는 제가 되게 바보 같은 거예요. 다 이미 다 숨어서 먹고, 그리고 딱 숨어서 되게 저에 대한 안 좋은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안 먹는 사람들이 오히려 손해를 보고 밤에 그것을 몰래 몰래 하는 그 친구들이 되게 밤에 이런 풍성함을 누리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서 되게 마음 상하는 기억이 있었습니다. 이것과 비교할 수 없고 이 아이들을, 저의 그 친구들을 악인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참 이것과 비슷한 또는 하지만 비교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악을 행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살아가지 않는 사람들이 더 성공하고 그들을 하나님이 벌하시지도 않고, 분명 우리는 배운 대로 우리가 아는 대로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하셨는데 그렇게 살아갈 때 더 많이 손해를 보고 바보 같다고 손가락질 받는 그러한 세상 가운데서 참 많은 고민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은 왜 의롭게 살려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는지, 그리고 또 악을 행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는 자들에게 침묵하시는지. 이것이 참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살아가는 저희에게 참 고민거리인 것 같아요. 오늘 저희가 계속해서 살펴보고 있는 이 하박국도 그러한 악인들의 모습 가운데서 절망과 탄식과 애통을 하며 지금 하나님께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박국 1장 2절에서 하박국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불의와 부패가 가득한 이 이스라엘 가운데 어찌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으시는지, 하나님께서 무언가를 해주시기를 바라는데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뭐 하십니까? 하나님 왜 아무것도 안 하십니까? 라고 외치면서 또 아무런 근거 없이 외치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의 속성을 이야기하며 하나님 이런 분이시지 않습니까? 하나님 선한 분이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습니다. 12절에는 선지자가 이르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이시여, 주께서는 만세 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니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들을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들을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참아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어요. 그 알고 있는 만큼 하나님께 질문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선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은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일하심, 하나님께서 갈대아를 일으켜서 이스라엘을 치겠다고 하실 때, 아니 이스라엘보다 더 악한 바벨론을 들어서 치신다니요. 선하시고 정결하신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일하심은 이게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결코 이러실 수 없습니다. 라고 탄식하며 하나님께 따져 묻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하나님의 방식에 대해서 이게 옳으십니까? 라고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하박국이 하나님께 따지고 요구하고 있는 것은 자신의 논리, 자신이 알고 있는 신학의 틀에 맞는 하나님, 내가 알고 있고 내가 인정할 수 있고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이 되기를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이 알고 있는 하나님과 하나님의 실제로 일하심에 대한 그 괴리감, 그 간격으로 인해서 하박국은 고통스러워하고 애통하며 하나님께 따지고 있는 것이지요.
참 우리가 자주 겪는 문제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 믿으면 복 받는다고 하고 형통하다고 하고 분명 말씀대로 살아가라고 그렇게 사는 것이 세상을 살아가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배웠고 분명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주셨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말할 것도 없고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편법을 행하고 타협하며 그렇게 살아갈 때 더 많은 것을 누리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시지도 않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서 우리는 참 많은 고민을 하게 되는, 우리도 그러한 고통 속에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기오놋에 맞춘 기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시기오놋이라는 말은 경이로운 곡조, 열정적인 그런 감정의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음악 용어입니다. 결국 이렇게 시작한 3장의 마지막은 이 노래는 지휘하는 사람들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로 끝을 맺습니다. 결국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기도인 것입니다. 굉장히 따지고 있는 하박국의 감정, 1장에서 이어지는 심판의 이야기와 굉장히 어울리지 않는 그러한 분위기의 노래의 기도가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굉장히 반전적이죠. 1장의 하박국의 모습과 이 3장에서의 기도는 굉장히 극단적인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1장에서 내가 부르짖어도 내가 외쳐도 들어주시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다가 3장에 대해서는 주님께서 주의 일을 나타내옵소서. 기도의 주체가 나에서 하나님으로 바뀌어져 있습니다. 이 3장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해결되지 않는 여러 가지 문제, 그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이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 하박국의 기도는 주의 일을 부흥하게 하옵소서, 나타내시옵소서라는 기도였습니다. 여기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신다라는 것은 어떠한 추상적인 하나님의 일, 어떠한 커다란 하나님의 일, 이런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하박국에게 하나님의 일이란 갈대아를 일으켜서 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것, 이스라엘에게 그 환난과 벌, 징계가 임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갈대아를 일으켜서 이스라엘에 쳐들어오게 하겠다는 그것을 하박국은 지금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소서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비록 나에게 너무나 고통스럽고 두려운 일이지만 이것이 주님의 일이기 때문에, 이것이 주님의 일을 이루는 것이기 때문에 주님께 이루어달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모든 문제, 자신의 고통, 자신의 판단에 초점이 맞춰져 있던 이 하박국은 하나님께 초점을 맞추고 역사의 주체가 하나님임을 인정하며 하나님께로 초점을 맞추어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판단과 성취, 그러한 기준을 목적으로 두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이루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를 목적으로 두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취에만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하박국은 이것을 또 주의 일을 부흥하게 하옵소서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멸망의 미래, 이스라엘이 다 무너지는 것을, 멸망하는 것을 하나님의 부흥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고 멸망의 미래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결코 버리지 않으시고 결국 하나님의 때에 회복하실 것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주님의 일에 대한 부흥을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시라고, 하나님 이렇게 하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 하나님 선하신 분이 왜 이러시냐고 기도하던 하박국이 어떻게 이런 기도, 하나님의 기준으로 기도를 하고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요? 하박국의 상황은 전혀 바뀐 것이 없었습니다. 불의와 죄악 속에서 고통받고 있었고 하나님의 심판이 그 앞에 있었습니다. 그런 그에게 2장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2장 3절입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반드시 응하리라. 보라, 그 마음은 교만하며 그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악인이 형통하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신 것은 아직 이 싸움이 끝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세상은 악인의 세력의 것이고 악의 세력이 가득하기 때문에 포기하고 어쩔 수 없이 체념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으시고 기다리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악을 행하며 타협하며 살아가도 우리가 결코 그렇게 살아갈 수 없는 것은 하나님의 싸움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에 타협하며 손해보지 않고 이렇게 사는 것이 지혜롭다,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바보 같지 않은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여러 소리 가운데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지금도 변함없이 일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보기에 비록 더딜지라도 하나님의 때에 분명하게 이루시고 심판하시고 회복하실 것을 약속하고 계시는 말씀입니다. 하박국은 그가 이야기하고 있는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지식을, 하나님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경험하고 그 이해로 인해서 자신의 고백과 기도가 변화되게 됩니다. 현실이 바뀌고 어떠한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에 대한 일을 알게 해주셨을 때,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그분의 역사하심과 그분의 일하심을 가르쳐 주셨을 때 하박국의 고백은 변화될 수 있었고 새로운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인하여서 새로운 차원의 하나님에 대한 이해를 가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시편 73편의 시인은 악인이 형통하고 악인이 잘 되는 것에 있어서 하박국과 동일하게 굉장히 애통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 이게 무슨 일입니까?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라고 기도하던 중 그가 결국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갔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원래 알고 있었지만, 내가 너무너무 잘 알고 있었지만 새롭게 그 하나님을 경험함으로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백을 변화시키는 원동력은 우리가 이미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우리가 오랫동안 배웠지만 그 하나님을, 그 알고 있는 하나님을 새롭게 만남으로 인하여서입니다. 그분의 임재하심을 경험하는 것, 그것이 우리를 두려움과 고통 가운데서 기쁨과 확신에 찬 찬양의 기도를 드릴 수 있게 하는 힘인 것입니다. 그러한 주의 일에 대한 부흥에 대한 믿음을 가진 선지자의 마지막 간구는 결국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과 그분을 새롭게 경험한 선지자는 원수들의 멸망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 불의를 주님 임하셔서 징계해 주시고 벌하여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지 않고 이 현실 속에서 가장 필요한 것, 그 하박국이 우리가 고백하고 간구할 수밖에 없는 유일한 한 가지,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있습니다. 저는 굉장히 부모님이나 선생님들 앞에서 뭔가 잘못했을 때 저에 대한 변증을 정말 열심히 하는 사람이었어요. 내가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유, 내가 지금 비록 거짓말을 했지만 이 거짓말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어떤 친구를 변호하기 위해서다. 내가 잘못한 것이 아니다. 내가 이것을 가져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부모님이 나한테 많은 것을 주지 않았기 때문이다. 나는 나쁘지 않았다. 난 잘못하지 않았다. 되게 여러 가지의 이유로 나에 대해서 변증하고 그 잘못에 대해서 잘못하지 않았다. 또는 내가 잘못했지만 그러면 용돈을 깎으세요. 아니면 내가 벌을 받겠습니다. 라며 내가 책임지려고, 내가 나의 잘못을 책임지려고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로 제가 어떠한 일에 대해서 잘못했고, 이게 내가 부모님께 또는 하나님께 너무너무 잘못한 일이구나, 이것을 깨달았을 때 제 입술에서 나왔던 고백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라는 고백뿐이었습니다. 나에 대해서 변호할 것이 하나도 없고 나에 대해서 나의 잘못을 내가 책임질 수조차 없는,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엉엉 울면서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빌 수 있는 이유는 부모님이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부모님이 나를 절대 포기하시지 않을 것을 알기 때문에, 내가 비록 잘못했지만, 이 일이 비록 나의 잘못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뻔뻔하게 용서해달라고 용서를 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시편 51편에 유명한 다윗의 시가 나오는데 다윗이 밧세바를 범하고 나서 고백하는 시입니다. 시편 51편 1절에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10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옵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 거두지 마옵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 하나님의 진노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죄인된 우리가 우리의 의로움을 증명할 수도 없고 우리의 죄를 우리가 책임질 수조차 없습니다. 내가 그 죄를 책임질게요, 하나님. 내가 잘못했으니까 그 벌을 당당히 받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옳은 태도가 아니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태도는, 우리가 가져야 되는 유일한 태도는 하나님 앞에 뻔뻔하게 엎드리는 것 뿐입니다. 그분 앞에 그저 살려주세요, 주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주님, 주님의 은혜와 긍휼을 구합니다. 주님, 나를 용서해 주시고 주님의 진노 속에서, 주님의 그 임재 속에서 나를 건져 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나의 죄를 씻으시고 나를 쫓아내지 마시고 정한 마음을 창조하셔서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달라는 이 다윗의 고백의 근거는 나의 어떠함도, 나의 담대함도, 나의 의로움도 결코 아니었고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하심이었습니다. 그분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무궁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근거로 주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진노 앞에 우리를 살려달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은, 그것에 대한 근거는 주님의 인자하심, 우리는 그분의 긍휼에 의지할 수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히브리서 4장 16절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우리에게 가장 먼저 유일하게 필요한 것은 주님의 긍휼하심 뿐입니다. 우리가 그분께 당당하게, 담대하게, 또 뻔뻔하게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우리의 의로움과 우리의 책임질 수 있는 그러한 능력 때문이 아니라 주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 때문입니다. 그분이 선하시기에 우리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환경이 변하지 않았지만 어떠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고 여전히 악인들은 벌하시지 않고 굉장히 잘되고 승승장구하는 것 같지만 우리의 고백이 바뀔 수 있는 것은, 나의 관점과 나의 가치관이 하나님께로 변화할 수 있는 것은 그분의 성소 안으로 들어가서 그분을 예배함 가운데서 그분을 새롭게 만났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우리의 절망과 현실 속에서 주의 일을 볼 수 있는 것은 그분이 우리 가운데 임재하셔서 우리를 새롭게 만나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때 우리의 고백이 나에게 주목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그분의 인자하심과 그분의 긍휼하심, 그분의 선하심을 힘입어서 주의 보좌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뻔뻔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든 주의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